망치에게 실패란 없다.
어? 야 진짜 아니 초가스 마려운데? 아니 뭐 먹을 게 없었잖아. 저격수도 좀 먹기 애매했고. 이러면 존냐 누구 줘야 되냐? 요즘에 앞라인에 존냐 쓸래가 있나? 뭐야?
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.
뭐야 타곤 세트 뭐야? 일 단 스테이 일 단 스테이 일 단 스테이. 아 곡궁까지? 아니 이거는 진짠데? 이거는 찐 사랑인데? 와 타링 이성까지. <laughs> 아니 앞에를 하는 게 맞나? 아니 안 써도 이길 것 같아서. 아 근데 질 수도 있겠는데? 쓸걸. 증강 보고 쓰고 싶었는데. 그렇지. 내가 이것 때문에 일단 스테이 한 거야. 뭔 말야?
누가 먼저 맞을래?
자 이러면 렉사이죠. 혹시나 내가 렉사이 각이 나올까봐 혹시나 렉사이 각이 나올까봐 이게 조금 스테이 했거든. 좋다.
더블유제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일단 스테이 전략 성공.
인정. 이러면 참은 게 참은 게 또 나쁘지 않았죠? 아니 렉사이로 일 등하기 빡세. 이거 이게 그러니까 이거 안, 거대한 힘 안 나오면 렉사이로 일 등 못해. 나오면 할 수 있어. 나오면 사기야. 나오면 육난동 들어가면 진짜 개세거든? 워모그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일단 거결. 갑옷 먹고 워모그 렉사이 줄까도 조금 고민했어. 근데 그거는 좀 많이 기다려야 된다, 그죠?
거대한 힘. 아마 이거 뭐 많이 먹어본 사람이 없을 거야. 근데 렉사이 덱 할 때는 이게 사기다. 그러니까 체력, 최대 체력 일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공격력을 얻습니다니까. 렉사이가 그리고 공격력이 높으면 딜이 엄청 세게 들어가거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거결, 피바, 인피. 특히 인피 들어가면 크리 터지면 잣대. 그럼 템이나 먹자. 그렇죠. 인피, 피바, 뭐야. 총검은 안 되고. 어차피 나는 팔 렙 가서 롤을 칠 필요가 없는 이유가 어차피 이거 뭐야, 꿈꾸는 연못이라서 자동으로 이 조합 쓰다 보면 사이온 나오거든요. 야, 이거는 진짜, 야, 먹히면 진짜, 아, 한 먹어봐. 에? 한 먹어봐. 아니, 야, 먹어봐. 야, 우유 냉장고야. 이거 먹어봐. 에? 먹어봐. 아니, 진짜 먹지 말고 친구야. <laughs> 아니, 친구야, 진짜 먹을라 그래. 선 넘지 마라잉. 응. <laughs> 우와. 좀, 좀 더 돌? 욕심 내지 말걸. 혹시나 초가스한테 쓸까 해가지고. 그렇지. 수영해주면서. 음. 으아! 마이클 펠프스. 나이가 보인다고? <laughs> 왜 요즘에 펠프스 아니야? 은근히 사이온에 극딜 주는 게 좀 괜찮은 것 같아. 어, 얘가 가가지고 <laughs> 와, 얘가, 얘가 빨간 장갑으로 때리는 게 졸라 세다니까? 그렇지. 하우 하우. 그렇지. 와우. 그렇지. 수영해주면서 여기, 여기 얘가 그냥 바로 라위로 때리는 게 낫겠다. 얘 스킬 쓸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.
와! <laughs> 와! 와우! 야, 방금 봤냐? 와, 이 자식 뭐, 이 수영을 이만큼 해. 아, 근데 이 덱은 냉정하게 말하면 이거 없으면 하면 안 돼. 이거 없으면 하면 안 돼. 거대한 인 없으면 하면 안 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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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와, 와, 와우! 헤엄쳐 주면서. 아, 근데 뭐야? 이거 견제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뭐야, 이거 왜 안 먹어? 아니, 얘 왜 이걸 안 먹으려 그래? 뭐지?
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.
아니, 안 먹으려 그래. 아, 그러니까 얘 난동꾼을 견제하려고 <laughs> 그랬구나. 아, 난동꾼 견제하려고. 서로 지금 서로 이 서로의 서로를 바라봤구만. 통했네, 이 자식. 찌찌뽕 해버렸네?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는. 아니, 겨울인 거 알아? 그러니까 나는 얘가 그 뭐야 계속 자르반 삼성 찍으려고 모을 줄 알았지. 뭔 말할? 바로 삼성이 찍히는 게 아니라. 자, 자르반공 왼쪽으로 쓰고요. 이러면 하나 빠졌죠, 탱커? 그러면 얘가 뒤로 이렇게 파고들죠? 그냥 완벽한 그냥 배치다. 미쳤다. 라추에 헤엄쳐 주면서 나가라. 뭐야, 재밌겠다. <laughs> 브리온 브리온 좀 재밌겠는데? 야, 이 불안당 없어도 넘어가냐? 아, 불안당 있어야지. 그냥 그냥 솔직히 질 수가 없어서 재밌으려고 한 거야. 그렇지, 잘 넘어갔고. 아! 와, 씨, 이걸 빨아? 질 수도 있겠는데?
그렇지, 이겨주면서. 아, 근데 조금 놀다가 좀 질질 끌렸네. 하여튼 난동꾼의 힘 렉사이는 사기다이. 아! 와, 잠깐만. 일 번! 야! 황술지! 오케이. 너무 재밌고 너무 좋고이. 아, 근데 질 것 같은데? 어, 나이스. 제발. 아, 와! 유지해다. 와, 씨배반에? 아! 아, 근데 이거 황술지로 굴려야 되는데. 아, 이씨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스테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황술지로 굴려야 돼. 안 돼. 만약에 매, 없었으면 했다. 나는 이 황술지를 넣으면서 해야 돼서. 아니, 돈 좀 뜯어봐. 에? 그렇지. 아! 와, 씨, 필토 뭐 고개를 그냥 바짝 드네? 이래도 안 해? <laughs> 이게 또 황술지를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, 그쵸? 이거 효과 뭐예요? 돈을 많이 들고 있어야 세집니다. 그래서 얘네들을 안, 안 사고 있는 거야. 와, 씨, 회복이고 피 차는 거 봐라. 아! 아, 몰라. 가보자. 와, 씨, 이거 좀만. 삼 년, 사 연쇄 맞추던가, 삼 메이지 맞, 사 메이지 맞추던가 하나는 할랐더만. 하나도 안 돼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이자 봐주면서. 그렇지.
온 세상이 암흑에 잠식당해
됐다! 자, 이 지금부터 이제는 일단 스테이.
건재하리라.
무조건 스테이. 육십 원을 가져야 이제부터는 뭐 돈 쭉쭉 뜯으면서 쭉쭉 뜯으면서 가겠네. 아니, 이걸로 황술지로 팔 원밖에 못 뜯었어? 맛이 없긴 하네. 그러니까 이게 확실하게 뭔가 얘가 세야 되는데 그렇게 센 게 아니라 템이 꼬이면 답이 안 나오네.
또 괜찮은데? 맞아. 근데 럭스가 제일 좋겠다. 럭스는 뭐 스킬 쓰면 뭐 무조건 확정kill이니까, 그죠?
슈리마는 당신 없이도 잘 지낼 거예요.
자, 미친 덱전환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 이 새끼 뭐야? 이걸 이렇게? 라고 하는 입장을 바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무조건, 그러니까 무조건 킬이잖아. 이거는 확정kill이잖아. 확정kill이잖아. 확시잖아. 확시. 아니, 씨, 아니 이거 만나는 애들이 너무 센데? 이건 내가 약한 게 아니라 뭐야, 벌써 갔어? 아니 메이지가 너무 많아 진짜. 메이지가 너무 많, 많아서 못하겠다. 바로 이각.
아이오니아가 변한.
아이, 와 이리 안 나오노?
너희의 신조차 날 두려워하지.
진작에 고향을. 자, 간다!
아, 야스오가 한 장도 안 나오네.
이게 피롱이가 그린 기림 그림 그림 개림 그림 그림이다.
더블유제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무적코털 보보보 는 아니고. 아, 근데 좀 애매하다. 여기서 reroll 더 치기에는 리스크가 좀 있고. 와, 황술지알이 존나 세.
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.
그러니까 이 메이지로 못 받는 못 받는 주문력을 황술지로 지금 채우고 있는 상황이죠. 유가이오니아는 또 마나를 채울 수 있으니까 뭔 말할? 붕! 와! 미쳤다. 싹 쓸어 주면서이.
시작해볼까?
아? 아, 세리, 아, 세리, 아, 시리아. 세리 어슬리? 이거 맞니? 시리아. 아, 가보자. 응. 일단 스테이, 일단 스테이, 일단 스테이. 조금만 기다려. 나 돌아간다고. 뽕. 그렇지, 이겨주면서이. 가짜 컷, 가짜 컷, 가짜, 가짜, 가짜 바리 크트. 또 벌레? 아, 뭐야, 아이씨. 아이씨, 뭐야.
영혼의 폭풍 속으로 뛰어들 사람 있어?
아니, 그, 뭐야. 아니, 그만 줘.
영혼의 폭풍 속으로 뛰어들 사람 있어?
그렇지. 이겨. 어, 주면서이.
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.
나가라. 벌레, 친, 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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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야. 아!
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.
아니, 근데 이거 돈 쓰면 약해지는데?
그렇지. 이겨! 어, 주면서 이게 바로
오직 한 가지 목적.
삐롱스. 봐, 다들 어? 이거 맞음? 이 새끼 뭐야? 이거 맞아? 이랬지만 결국에 show and prove. 오케이? 마스터! 마스터 처리할까요?